신배 말고도 병배도 아주 좋네 진짜. 정선 읍내 그 옆에 무슨 골이더라? 무슨 골에서 얻어왔는데. 야, 그 할머니가 아주 제대로 줬어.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. 술안주로는 삼겹.
이거는 그냥 먹자.
그냥도 먹고 볶아도 먹고.
볶는 걸 이따 볶을 때 아깝다. 그냥 먹어도
이게 뭐야? 사전에도 병배가 있더라.
오케이. 이런 빙신. 오케이. 짱이야, 1분도 안 걸렸어. 와, 빨랐네. 근데 진짜 발목 아프다는 게 뭔 말인지 알겠다.